순옥아, 순옥아. 제 첫사랑 순옥이가 이곳 충주 자유시장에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를 매몰차게 차고 갔던 순옥이 오늘은 꼭 찾고야 말 거야. 순옥아! 순옥이를 아세요?
몰라요.
<laughs> 순옥아, 순옥이를 아세요? 몰라요. 순옥이. 저의 첫사랑 순옥씨가 있다는 이곳은 충주 자유시장입니다. 이 넓은 시장에서 순옥씨를 찾을 수 있을까요? 순옥씨 어딨나요? 순옥아! 어! 순옥이다! 드디어 우리 순옥이를 찾았습니다. 순옥아! 순옥아! 순옥이, 순옥이 어딨어요?
제가 순옥인데 유- 어디세요?
순옥이시라고요?
네.
박순옥 씨 아니신가요?
아니요, 한순옥이에요.
한순옥이요?
네.
와와와와. 아, 제 첫사랑 박순옥 씨는 찾지 못했지만 그래도 순옥튀김의 순옥 씨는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충주 자유시장에서 튀김과 떡볶이를 판매하고 있는 순옥튀김의 한순옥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옥튀김이 위치한 충주 자유시장은 현재 사백이십여 개의 점포가 모여 있으며 시장 주변에는 자유시장 주차장, 공영주차장이 있어 주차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시장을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 저렴한 가격으로 자유카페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 추억의 디제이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놓치지 마세요. 아우, 튀김은요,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야, 여기 진짜 맛있어 보이는 튀김들이 많이 있네요. 어떤 어떤 종류가 있어요?
예, 제가 좋아, 좋아하는 튀김만 엄선해서 이제 예, 골라서 이제 하고 있는데, 예, 근데 이제 손님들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손님들, 저보다도 이제 손님들이 좋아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몇 가지로만 이렇게 단체로서 했거든요.
음, 네, 네, 통새우.
예, 새우는 통새우로 했고요. 예, 오징어. 오징어도 이제 큼직큼직하게 하고, 김말이는 제가 직접 만들어서 했거든요.
오,
손님들, 네, 진짜 좋아해요.
아, 김을 지 말아요?
그다음에 이제 고구마 튀김.
이야, 어,
네, 그다음에 이제 떡볶이, 이제 오뎅, 예, 참치오뎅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떡, 떡볶이 어묵까지.
네.
언제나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손님들께 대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두 분이신데요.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그 맛을 알 수 없겠죠? 맛있어 보이는 튀김과 떡볶이 한 상이 제 앞에 차려졌습니다. 아이고, 제가 서운할 뻔했잖아요. 아이고, 집에 그냥 갈 뻔했네. 야, 이렇게 정성스럽게 또 이게 분식을 한 상 탁 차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셨으니까 당연히 드시고 가셔야죠.
아, 그래요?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좀 드셔요.
아우, 알겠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아, 이럴 거면 제가 위를 늘리고 왔어야 됐는데.
네. 네, 다 드시고 가세요.
아우, 일단 그러면은 먼저 아까 그렇게 극찬하셨던, 직접 만들었던 이 김말이. 와우, 김말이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이 어떠세요?
부드럽네요. 아니 그 시중에 파는 거 튀겨 먹으면요 딱딱하고 그러거든요.
네.
당면이 막 뿔뿔해가지고 딱딱하고 질기고 그런데, 어머, 우리 집에 다섯 살짜리 애가 있는데 다 먹어치우겠네.
네.
<laughs> 부드러워가지고. <laughs> 음, 야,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징어는 특별하게 또 이렇게 떡볶이에다가 푹 찍어가지고. 음,
어떠세요? 맛이? 괜찮으세요?
쫄깃하고 고소해요.
아,
아, 그리고 일단 튀김옷이 너무나 깨끗하잖아요. 노랗게. 이게 또 좋은 기름 쓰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선한 기름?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보세요, 보세요. 예. 음. 정말 개눈 감추듯 먹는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시간이었습니다. 튀김, 떡볶이, 어묵까지 입에 들어오는 순간 입속이 얼마나 행복하던지요. 저의 진실의 미간, 아니 진실의 눈동자가 여지없이 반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튀김집을 운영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예. 아, 제가 이제 충주로 이사 오게 되었는데요. 충주 시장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 뭐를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뭐 식구들, 뭐 아들, 딸, 뭐 남편, 저, 그러니까 똑같이, 아, 튀김 떡볶이를 해볼까?
음. 어.
아, 아니, 왜 그러냐면 이 공간도 뭐 그 넓고 그렇지는 않으니까 그냥 튀김 떡볶이 시작해보자 해갖고 한 게, 어, 이렇게 됐어요.
음. 어.
예.
그 세월이 벌써 한 십, 십이 년, 십이 년 차.
십이 년. 네.
이 자유시장에서 묵묵하게 한 곳에서 야, 튀김과 떡볶이를 판매하고 계시는 거군요.
예. 예.
아, 이 말씀 중에 우리 사장님께서 옆에서 묵묵하게 또 지켜보고 계시네요.
아, 예. <laughs>
<laughs> 우리 사장님 말씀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어떠세요? 우리 저기 사모님이랑 같이 함께 일하시는데.
일하는 거야 뭐 우리 사장님하고 같이 하니까 편하게 편한데 워낙 뒤에서 뒷받침만 하는 거라 <laughs>
아, 묵묵하게. 아, 그러면 뭐 이런 자리를 빌어서, 예, 우리 또, 예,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고맙고 뭐 사랑스럽죠. 네, 뒤에서 많이 도와주지 못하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 좀 많이 저기 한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사장님 더 뒤에 따라가는 일꾼이 돼야죠.
아, 일꾼이랍니다. 그 자꾸 중간에 저기 저기 하시는데 저기를 잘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하라고 하시니까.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열심히 하라는 것 같아요.
아, 끝으로 이 순옥튀김의 앞으로의 목표나 바람 있다면요?
목표나 바람이 있다면은 이제 식구들 다 건강이죠. 좋으면은 이제 남편과 아들, 딸, 며느리, 그다음에 우리 손녀딸 소민이 다 건강하게 무탈하게 진짜 자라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유시장 상인, 상인 사장님들 언제나 건강하고 진짜 대박 날 때까지, 그날까지 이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맛있는 튀김과 떡볶이 드시려면요, 우리 충주 자유시장의 순옥튀김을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충주 원도심 모두 대박나는 그날까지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충주 원도심 화이팅! 후!